분노가 서려있네요, 이 반지에는. 보상. 진실! 무엇이 진실이길래? 뭐지? 우리가 지금 뭘 깼죠? 이거 깼죠? 이거 깼는데? 이거 깼고. 헉, 이건 뭐지? <clears throat> 네베레스와 대화해보자? 아, 아직 가는 거 아니네, 전투. 네베레스와 대화해볼게요. 아율룬으로 가라. 아율룬에 가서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파헤, 파헤쳐라. 뭐지? 이게 존재? 이게 존재. 이거군요. 더 나이트 처치. 파티 생성. 가보겠습니다. 뭐죠? 점점 진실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네요, 제가. 하, 또 빠져듭니다. 또, 또. 스토리에 빠져들고 있어요. 배상님. 가보죠. 지금 아직 두 시가 조금 안 됐으니까 이 전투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존재해서 왕국 기사단의 징표. 왕국 기사단? 드윈이 왕국 기사단 아닌가요? 배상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앉으셨다. 우와. 우와. 잠깐만. 앉으셨네요. 앉으, 안, 안, 앉으셨네. 어떻게 앉아요? 앉는 건 어떻게 하지? 그건가? 안녕 이러는 건가? 다녀오겠습니다. 배상님. 여신은 알게 된 여상, 아니, 배상님. 여상님? <laughs> 배상님. 가봅시다. 에프 십일! 오케이, 오케이. 에프 십일 앉기. 감사해요. 피자님, 별이님 감사해요. 아, 채팅으로도 앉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게 나, 그게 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에프 십일 기억, 기억해야 되잖아. 둘, 빡! 그렇지. 아, 요, 요거도 스킬이구나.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스킬이군요. 안 죽었니, 아직? 빵! 자, 어, 어, 더 있다, 더 있다. 뭐죠? 아, 아직 안 죽었구나. 아이고. 앉아가지고 누워 있었나 보네요. 달려라. 오, 이 빨간색 빛나는 거 봐요. 너무 예쁘다. 아이고, 안 죽었니? 초보용 향기로운 첨가제.
천장에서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이 악마들! 빰! 쾅! 마무리 깔끔하게 해주자. 젤리! 뜨! 빠! 아, 뜨! 빰! 오휴! 오휴! 뭐란 거야? 타가 손이 빛나고 있네요. 초록색으로. 달려! 그렇지. 딱. 이벽제가 딱 타이밍 좋게. 아이고, 아이고. 빡! 아, 죽었니? 핫, 둘, 핫, 둘. 이건 뭐지? 어휴, 어휴. 빡! 빡! 그렇지. 어휴. 어휴. 다음 지역으로 가볼까요? 스킬을 그래도 옛날보다, 옛날에는 평타랑 스매시만 썼는데 그래도 지금 많이 쓰지 않아요? 제가 의도하고 쓰는 건 얼마 안 되는데. <laughs> 거의 그래도 많이 쓰려고 노력해요. 이것저것 눌러보는 중이에요. 한번 차지, 차지, 파! 아! 아이고, 한 대 맞았다. 야, 임마! 야, 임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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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앞으로? 아이고, 어딨어? 여기 있죠? 앞으로 가서 빠빠빠빠빠빠빠빠. 그렇지. 차지! 그렇지. 아이고, 별로 못 썼다. 더 쓰고 싶은데. 아, 이쪽이죠, 이쪽, 이쪽. 맵, 맵, 맵. 약간 갑옷이 무거워진 느낌인데? 달리는 게 뭔가 걷는 게 느려진 느낌? 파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빠, 빠. 아우, 좋아요, 좋아요. 죽었니? 죽었니? 살았니? 죽었다. 달려라. 안 돼, 폭탄. 빠, 빠, 빠. 빠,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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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짜, 빠, 빠. 달려라. 오, 다음 지역이군요. 삼 층인가? 고고, 고고. 이 손짓은 뭐지? <laughs> 내가 해놓고도 모르겠네. <gasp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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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싸워보죠. 어휴. 가봅시다. 빠, 차, 어휴. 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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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찌르기, 찌르기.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찔러요, 찔러요, 찔러요. 뒤로. 쟤, 쟤한테 가보자. 쟤한테 가. 그렇지. 올리고. 쓰고, 쓰고. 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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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보스, 보스, 보스. 아유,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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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유, 나한테 찌르네. 옆으로, 옆으로 피해, 피해서. 피해서. 아이고. 보스 별로 못 때렸어. <laughs> 배상님 감사해요. 배상님. 배상님. 저 대신 죽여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찰칵. 찰칵. 돌아가죠. 스크린샷 폴더 한번 들어가 봐야겠네요. 막 이상한 거 엄청 많이 <laughs> 찍혀 있겠는데. <laughs> 맨날 막 저장 두 번씩 하고 막. 두 번 누르면 두 번 저장돼요? 그렇진 않죠. 그거 엄청 쌓여있을 텐데. 용량이 장난 아니겠는데요? 가볼까요? 증거. 왕국 기사단의 징표라. 이걸 왜 이계의 존재들이 갖고 있었다 생각하나. 기사단은 아율룬이 마족의 침공으로 멸망했다고 했다. 하지만 정작 아율룬에 있는 건 마족이 아닌 이계의 존재들. 그러네요. 마족, 마족은 그래도 이 세상 존재인가 보다. 아예 지금 있는 건 이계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기사단은 아율룬을 폐쇄하고 아무도 접근할 수 없도록 했다. 진실에 대해 좀 알게 되었는가? 기다려. 너무 단정지어서 이야기하는군. 우문탁에게 자신의 판단을 진실인 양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여기까지 와서도 아직도 그렇게 판단을 유보하는가? 그들의 주장대로 왕국 기사단은 아율룬을 침공한 마족 돌격대와 전투를 했을 수도 있지. 크크. 이게 그때 어느 기사의 몸에서 떨어졌다는 건가? 농담이겠지, 브린. 증거가 될 수 없다는 예, 얘기를 하고 싶은 것뿐이야. 그건 그 말대로군. 좋다. 나의 심증만으로 그리고 우물탁을 우리 일족으로 만들기 위해 너무 단정지어서 이야기한 것 같군. 그래서 아율룬에서 알아낸 것은 결국 아무것도 없다고 말할 텐가. 최소한 티, 아니 무녀가 안전하다는 것만은 확실하잖아. 티 짝사랑하고 있죠, 브린이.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이 대사를 보니까 확실하네요. 네베레스님! 무슨 일이냐? 아는 사이인가 봐요. 어디에서 오는 길이지? 아율룬으로 정찰을 가지 않았었나? 차, 차원이 다시, 다시 뒤틀립니다. 뭐라고? 소환 마법도 마나 폭발도 없이 차원문이 열린다고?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브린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하, 하늘이. 어, 어라, 신참 네가 왜 여기에? 우문탁은 상관하지 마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말을 해봐.
내가 가봐야겠다. 안 된다, 브린. 너는 갈 수 없어. 왜? 너도 알고 있지 않나? 무녀는 여기에 있다. 아율룬에 있는 게 아니야. 넌 고렌을 지켜라. 네, 마법연구실 가보면 T액자 있음. 그죠? 그것 때문에 저번에 의심을 했었거든요. 얘네 둘이 뭐야, 사귀는 사이인가? 이랬는데, 뭐야, 그, T 남친은 걔라면서요? 그, 수도에 가 있는 애. 그 맨날 그, 뭐죠? 마렉이 맨날 질투하는 애. 그리고 얘 브린, 근데 딱 걔만 있는 거예요. 그, 다 같이, 아닌가? 브린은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아닌가? 어쨌든. 그래서 짝사랑을 하고 있는 거라고. <laughs> 확신합니다. 이제 짝사랑이야, 짝사랑. 아율루는 그에게 맡기자. 그가 누군데? 나야? 스포는 안 하겠습니다. 찡긋. 감사해요. 나중에 나올라나? 스포는 안 하시, 안 하시면 저야 재밌죠. 제 반응을 보는 재미가 있죠. 우문탁에게 그래, 부탁해도 되겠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좋다. 아율룬에 또 무엇인가가 소환되었다. 이번엔 자신의 의지로. 그게 무엇인지 확인만 해다오. 각성! 각성이에요? 증거. 각성 백은의 갑주. 두 시가 넘었는데 요거 내일 할까요? 율케스 기념일. 이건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대화하고 끝냅시다. 우리 배상님 보내드릴까요? 배상님! 여, 역시나 갈색 로브를 입고 계신데. 배상님, 오늘, 아이고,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를 전체로 칠까요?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상님, 어, 어, 나타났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배상님. 배상님, 다음에 또 뵈어요. 벌써 갑니까? 네, 두 시가 넘었습니다. 배상님은 더 하실 건가 봐요. 저런. <laughs> 배상님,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또 더 놓으시지요. T를 눌러서 음, 감정 표현 J네요. J. 인사, 경례, 에프 칠. 뭐야 이게? 아, 이런 게 있구나. 기뻐, 무서워.
아, 구매를 해야 돼요? 구매하면 돈 드나? 아, 캐시로 구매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렇군요. 감사해요. 혼자서 놀면 재미없는데, 쉣, 챗. <laughs> 저 대화하러 가볼게요. 아, 여기서 바로 대화할 수 있죠. 오랜만에 가봅시다. 아니, 그래도 이거 바로바로 대화하니까 너무 정없어요. 가서 대화해야지. 용병단에 가서 마렉과 대화해보죠. 오, 뭔가 얘기할 게 많네. 율케스 기념일. 무슨 일입니까? 이제 곧 율케스 기념일이라는 건 모두 알고 있을 거다. 율케스 기념일이 뭐죠? 그리고 이날은 국가에서도 특별히 율케스님께 겨, 경의를 표하는 행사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한다. 뭐 그렇죠. 그런데 무슨 일인지 고래는 너무나도 조용하군. 율케스 기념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나가는 건 율케스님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다. 율케스가 도대체 누군데? 본래는 기념관에서 작은 기념식을 한다 들었으나 지금은 불타 없어졌으니 그렇게 하긴 힘들겠지. 뭘 말하고 싶으신 겁니까? 본래 아율룬에는 율케스의 기념비가 마련되어 있었다. 그러나 지금 아율룬의 상황으로 볼 때 아마도 부서지거나 훼손되었겠지. 그래서 돌이킬 수 없게 되기 이전에 기념비를 회수해 주었으면 한다. 그런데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으니 용병단원 중에서 한 명을 보내주었으면 좋겠다. 율케스 기념일은 특별한 날이니 그 정도는 들어줄 수 있으리라 생각되는데 안 그런가? 한 명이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가야 하는데요? 괜히 자기들이 가면 한 소리 들을 것 같... 가야죠, 갑니다. 걔는 무슨 꿍꿍이지? 한 명쯤이 얼마든지 갈 수 있겠지요. 나를 보내려는 건가? 용병단 이제 탈퇴할 때도 됐는데. 아, 이우문탁! 이거 봐요. <laughs> 뚜시뚜시 게렌 뚜시뚜시. 왜 그걸 네가 정하는 건데? 어? 뭐 그야. 대장님 괜찮겠지요? 뭐 우문탁이라면 괜찮을 것 같군. 가봐! 그렇다면 우문탁, 아율룬에 한번 다녀와다오. 그러나 이미 모두 불타버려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 무리는, 무리하지는 않아조, 않아도 좋다. 그렇군요. 또, 또 이거 전투네. 볼까요? 이거죠. 이게 존재, 부서진 석판 조각. 자, 우리 오늘 방송. 자, 온천에서 따뜻하게 시원하게 마무리해보죠. 온천에서.
언제나 온천에서 시원하게. 이쯤 앉으면 괜찮으려나? 앉아봐. 아이고, 방향이 그게 아니야. 그렇지. 날 봐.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앉았죠. 이렇게. 괜찮죠? 뷰 괜찮죠? 따뜻해 보인다. 시원해 보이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나도 잠이가 온다. 피자님 잠이 오시죠? 자, 그러면 오늘의 방송 마무리해봅시다. 배상님 함께 마무리해주시네요. 옆에 앉아보세요. 뒤태를, 숨막히는 뒤태를 뽐내고 계십니다. 배상님, 오늘 도와주신 배상님과 함께 마무리해볼게요. 오늘도 저의 마영전 여정 구 일째죠. 구 일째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특별히 인사를 해드리자면, 우리 뭐야, 레니시아님, 그리고 배상님, 깜마라야님 함께 해주셨네요. 그리고 이팔삼일오이이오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별이님, 도와주신 배상님이죠. 별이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 잘 자요. 레니시아님도 잘 자요. 별이님도 잘 자요. 우리 아 마영전은 수요일에 올게요. 수요일. 뭐 일단 요번 주는 월수금을 마영전 데이로 선정하고 해보겠습니다. 수요일 열두 시 반에 봬요. 안녕. 잘 자요. 잘 자요. 좋은 밤 되세요.